홍수아 여기도 초고강물이 흐른다. 무슨 마을일까? 홍수나, 응? 응. 나 귀여워. 내가 프렌치 파이를 너무 먹는다 했어. 너무 뚱뚱해서 문에 낀 거잖아. 아이고, 여기 문은 왜 이렇게 좁고 길기만 한 거야? 홍수나, 나 좀. 거긴 모든 게다 길쭉길쭉해. 그리고 너무 조용해. 아 저기 봐. 그리고 저기도. 이 마을 사람들은 왜다 자고 있지? 한번 가보지 않냐? 이봐요, 좀 일어나 봐요. 음말 시키지 마음 그냥 평화롭게. 다들 자나 봐 봉순아 우리 그냥 이 마을은 구할 필요 없겠어 아니야 뭔가 이상해 우와, 저기 무지개야 그 난. 멋지지? 아! 어? 너희 누구니? 날 깨워준 게 너희들이야? 정말 고마워 왜 다들 자고 있는 거예요? 그건 나쁜 마녀 때문이야 마녀가 우릴 자기 빗자루대로 쓸 계획이래 해가 지기 전에 모두 데려간다고 했어. <laughs> 야, 말도 안 돼, 나뿐만이야. 그럼 마녀가 나타나기 전에 빨리 도망가요. 안 돼, 내 친구들과 가족들을 두고 나만 도망갈 수는 없어. 이 마을에 몇 명이나 사는데, 저른 명... 우와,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빨리 깨우지? 잘 일어나지도 않던데! 그건 마녀가 우리 데려가려고 머리에 레이보우 가루를 모두 없애서야. 다시 뿌려지면 나처럼 모두 금방 일어날 거야. 지금 해가지고 있으니까 사두르자. 이제 출발. 출발!